비 마중 나간 산행, 바람의 이동에 따라 구름이 움직이기에 날씨가 변화무쌍함은 당연하겠지만 올여름 장마전선은 특이한 행보를 보인다. 유월 하순 장마가 시작된 지 스무날이 지나도록 우리 지역은 여태 비다운 비가 내리지 않는다. 지난해 가을 이후 겨울을 거쳐 봄날이 가도록 비가 적어 강수량이 부족한데 장맛비마저 인색하니 기상이변이 아닐 수 없다. 더위를 식혀줄 한 줄기 소나기라도 간절하다. 칠월 둘째 월요일은 장마전선 영향으로 적은 양이나마 강수가 예상된다지만 믿을 게 못되었다. 비가 온다면 오는 대로 맞아볼 각오를 하면서 근교 산행을 나서려고 배낭에 우산을 챙겨 이른 아침 길을 나섰다. 집 앞에서 월영동을 출발해 오는 백일 번 시내버스를 타고 창원대학과 도청 앞을 지난 대방동 뒷길로 갔다. 주택지가 끝난 성당 근처에 내려 성주동 아파트단지를 돌아갔다. 일 년 사계 가운데 여름도 산행을 나서긴 한다만 한낮엔 더워서 이른 아침에 길을 나서 반나절로 끝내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내가 봄철 산행에서는 산나물 자생지를 찾아 길을 나서기에 북면이나 여항산 일대 산자락을 누빈 경우가 대부분이었다. 집을 나서면 빈 배낭을 둘러매고 나서면 뒤로엔 산나물을 가득 채워 돌아왔다. 여름 산행의 채집 대상은 영지버섯이라 행선지도 바뀌었다. 영지버섯을 채집하려면 참나무가 우거진 숲을 찾아가야 하기에 용재봉으로 향하는 발걸음이었다. 참나무 숲으로 들어 영지버섯을 찾아봐도 수확이 없을지라도 헛걸음이 아님은 음이온이 뿜어져 나온 숲을 누비는 삼림욕의 효과는 톡톡히 보기 때문이다. 이런 심산으로 성주동 아파트 단지를 돌아 용재봉 등산로로 드니 비가 오려는 낌새인데도 나처럼 산행을 나선 이들을 더러 만났다. 농바위를 지나니 대안산 산허리를 돌아온 숲속 길이 합류했다. 길섭의 나뭇가지 사이로 저 멀리 불모산 정상부 송신탑은 안개가 걸쳐진 채 아스라이 드러났다. 평바위를 지나 성점령으로 가는 갈림길 이정표에서 용재봉으로 가는 오솔길로 들었다. 골짜기가 깊어지니 창원터널로 드나드는 차량들이 굴러가는 기계음은 사라지고 개울에 흘러가는 물소리의 자연음향에 귀가 즐거웠다. 개울의 목책 교량을 건너 호젓한 등산로를 따라오르니 활엽수림이 우거진 숲이었다. 숲만으로도 어두침침한데 짙은 구름이 몰려오는지 날이 어두워보는 듯했다. 오래전 송전탑을 세우면서 중장비가 지나간 길가 바위돌에 걸터앉아 배낭에 넣어간 얼음 생수를 꺼내 마시면서 쉬었다. 이제는 해발고도를 더 높여갈 것이 아니라 등산로를 벗어나 숲을 뒤져 영지버섯을 찾아볼 셈이었다. 활엽수림으로 들어서 참나무가 삭은 그루터기를 집중해 살펴나가니 들머리부터 노란색 갓을 펼쳐 자색으로 물드는 영지버섯을 만났다. 강수량 부족으로 지표면이 머금은 습기가 적어 영지버섯의 생육이 부진했으나 꽃송이만큼이나 예뻐 보였다.
그 곁에 숟가락 크기의 직은 영지버섯도 두 개 더 찾아냈다. 그즈음 흐린 하늘에서 참았던 빗방울이 떨어져 나뭇잎이 젖어오기 시작했다. 용재봉 기슭에 이르기까지 두 시간 걸려왔는데 비가 흩날려 내려 숲을 계속 누비기 어려울 듯했다. 산등선에서 갓을 예쁘게 펼친 영지버섯을 한 개 더 찾아내고는 하산하기로 마음을 정해 등산로로 나갔다. 빗방울이 성글게 들어 우산을 펼쳐 쓰고 숲길을 따라 걸어 상점령 임도 갈림길에서 개울가 정자로 나갔더니 노부부가 자리를 비켜 일어나 주어 혼자 명상에 잠긴 시간을 보냈다. 개울가 정자 쉼터에서 일어나 아까웠던 길을 되짚어 용재봉 등산로 들머리로 나가니 비가 오는데도 산행을 나선 이를 볼 수 있었다. 비는 가늘게 내려 우산을 접어 손에 들고 성주동 아파트 단지에 이르러 집 앞으로 가는 백일 번 시내버스를 탔더니 참았던 비가 세차게 내렸다. 법원 근처를 지나가 문득 내가 가꾸는 텃밭의 열무가 이번에 내리는 장맛비를 맞고 잘 자라겠구나 싶었다. 이십이 년 칠월 십일일.